안녕하세요. 김승수입니다. 예, 오늘은 김해 인제대학교 앞에 홍보하러 나왔습니다. 날씨가 조금 쌀쌀해졌습니다. 쌀쌀해져 가지고 패딩 입고 나왔는데 따뜻하게 좋네요. 롱패딩입니다. 롱패딩. 저쪽에서 찍을 수 없어가지고. 지인분이 길거리 홍보로 하러 다닌다고 이쁜 거 하나 사주셔갖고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제 오늘부터 따시게 입겠습니다. 우리 카니하고 여기 인제대는 여기 딱 길목이 있어 가지고 아주 참 좋네요. 길목 잡기 전법이 참 잘 통하는 곳입니다. 이게. 예, 뭐 인제대요는 뭐 학교 안에 안 들어가면은 뭐 영상 찍을 것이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 주변에만 조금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우리 칸이 또 칸이가 길목을 딱 잡고 하고 있습니다. 인제대학교 대나무가 이는 딱 멋지게 심어놨네요. 대나무를 멋지게 심어놨. 낙엽이 이제는 뭐 펄펄 날리고 대나무가 참 멋집니다.
은행나무도 이제 노래가 이제 좀 있으면 다 떨어지겠네, 이제. 예전에 저 산이 비행기 추락했는 그 산이 대학교 안에 들어가고 싶은데 뭐 조금 뭐 그렇습니다. 들어가기가 좀 그럴 것 같아서 그냥 요 그쪽 주변만 찍고 오늘은 종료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허경영, 허경영, right now. 좌회전 탕수육 처음 합니다. 탕수육을 처음 합니다. <laughs> 뭐, 또, 거리가 뭐 부산대학교하고는 조금 뭐 차이가 많이 납니다. 뭐 학생 수가 그래서 그런가. 조용하네. 방학인가 학생들이? 아직 방학은 아닌, 학생들 들어가는 거 보면 방학은 아닌 것 같은데. 거리가 조금 조용하네, 여기. 조용하게 좋네, 여기.
어서 빨리 우리 허경영 총재님이 대통령 되셔가지고 학생들한테도 150만원씩 줘야 학생들도 돈 팍팍 쓰고 다니고 할 건데, 학생들도 150만원씩 받으면은 쓸 데가 많겠죠. <laughs> 이런 거리들도 활성화되고, 뭐 짤막하네요. 여기는 뭐 여기까지 오래 좀 번화가네요. 이래. 그냥 땀은 학생들이 그냥 뭐 끊기지는 않고 그냥 올라갑니다. 보니까 많이는 안 다녀도 땀은 오래 다니고. 또 맛있는 냄새가 나네. 어디서 이래 맛있는 냄새가 나는가 모르겠네요. 배는 안 고픈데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.